大家好,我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오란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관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관용위라고 해서요. 관용어, 습관적으로 쓰는 이런 용어들을 뜻해요. 그래서 단어의 뜻을 한자 하나하나 뜻을 다 알고 있어도 뜻이 굉장히 생뚱맞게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따 뒤에서 나오겠지만 풀이를 하면 오징어를 볶다, 물론 오징어를 볶다 요리할 때 그렇게도 쓸 수 있지만 또 관용어로 쓰는 어떤 식으로 쓰이냐면 해고를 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관용어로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몇 가지 준비를 해봤어요. 굉장히 재밌는 거라서 저도 즐겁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간단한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分手,分手. 分은 이제 나눌 분자에 手는 손 숫자죠. 그래서 직역을 하면 손을 나누다 라는 뜻이 돼요. 이렇게 제가 혼자 손잡고 있다가 分手 이게 아니고요. 두 사람이 손을 이렇게 맞잡고 있다가 分手 하게 되네요. 관계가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관용어로서 뜻은 헤어지다라는 뜻이 됩니다. 굉장히 슬픈 단어인데 어쨌든 이렇게 쉽게 시작을 해봤어요. 그래서 관용어 예문은 제가 최대한 짧은 걸로 준비를 했으니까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分手 헤어지다라는 이 관용어 예문으로는 算了我们分手吧.算了我们分手吧. 막 이렇게 막 하는데 算了 굉장히 많이 써요. 算了算了 됐어. 됐어. 我们 우리 分手 헤어지다 吧 제안 권유를 할 때 쓰는 거죠. 됐어 우리 헤어져 라는 문장이네요. 算了我们分手吧. 슬픈 단어. 그 다음에 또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走后门,走后门.走는 가다, 걷다 할 때 가다. 어디로 가는지 后门 뒷문. 그래서 뒷문으로 가다, 뒷문으로 가다, 정문으로 가는 게 아니죠. 그래서 뒷문으로 가다라는 뜻은 백을 쓰다, 뭐 연줄을 이용하다, 뭐 이런 뜻 있죠. 그냥 백. 한국에서는 연, 뭐 학연, 지연, 혈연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그래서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무언가를 할 때 走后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뒷거래를 하다 뭐 이런 것도 되고요. 그래서 예문은 他是走后门进来的.他是走后门进来的.
他 그는 是 무엇 무엇이다라고 해서 뒤에 더자랑 같이 상응해서 입니다가 아니고 是와 더 사이에 있는 이 사이의 것들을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 미래에선 쓰이지 않고 문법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그는 어떤 사람이다. 他是 그는 走后门 뒷문으로 들어와서 进来 들어오다. 더, 것. 그래서 그는 백으로 들어왔어. 연줄로 들어왔어. 라는 문장입니다. 없어지질 않는 풍조죠. 어딜 가나. 그 다음 세 번째 단어는 吃喜糖,吃喜糖, 吃 먹다, 뭘 먹다, 喜糖, 기쁠 희자에 당은 사탕도 되고 설탕도 되지만 여기서는 사탕, 기쁜 사탕을 먹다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저희 한국에서는 이제 언제 국수 먹게 해줄래 뭐 이런 표현이 있죠. 여기는 언제 시탕 먹게, 기쁜 결혼 사탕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언제 결혼 사탕 먹게 해줄까요? 라는 표현이 있어요. 결혼 사탕을 먹다, 결혼하다, 뭐 이런 것들, 국수를 먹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문은 什么时候给我吃喜糖？什么时候给我吃喜糖？什么时候 무슨 때 해서 언제, 언제 给 누구누구에게, 누구에게 我 나에게 뭐 해줄 거냐, 吃 먹게 해줄 거냐, 喜糖 이 결혼 사탕을. 그래서 什么时候给我吃喜糖 언제 결혼 사탕 먹게 해줄 거야. 그리고 또 굉장히 비슷한 표현으로는 喝喜酒라는 표현이 있어요. 喝는 마시다. 뭐를요? 喜酒 기쁠 희자에 술주자 해서 기쁨주, 그게 결국에는 결혼주. 그래서 언제 결혼주를 먹게 해줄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할 수도 있겠죠. 요거는 예문 이렇게 같이 쓸 수 있고요. 아까 영상 초반에서 제가 오징어를 볶다라는 표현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炒, 죄송해요. <clears throat> 목이 아팠어. 炒鱿鱼,炒鱿鱼, 炒는 볶다. 그래서 중국에서 식당을 가시게 되면은 볶음 요리에는 다 이 炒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炒 볶다, 뭐를 볶다? 鱿鱼 오징어예요. 그래서 오징어를 볶다라는 뜻은 해고를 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굉장히 생뚱맞죠? 관용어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이 배경 지식을 모르게 되면은 절대 뜻을 알 수가 없는 관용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징어를 볶다가 왜 해고를 하다가 됐냐면 예전에 노동자들이 이제 구직자들이 일자리를 구하러 막 여기저기 찾으러 다닐 때 이불을 돌돌돌돌 말아서 가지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 모양이 마치 볶은 오징어와 모양이 비슷하다라고 해서 유래가 됐고요. 보통 이렇게도 쓰이고 또 예전에 중국 선생님들 뭐 재미로 하셨겠지만 그런 예전에 중국에서는 어떤 속설도 있었냐면 들었냐면 오징어를 이제 굉장히 비싼 요리였어서 해고를 할 때 너무 미안하니까 비싼 오징어를 볶아주며 뭐 미안한데 이제 그만 나와 뭐 이런 식으로 했다는 우스갯소리도 있고요. 중국 선생님들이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해고를 하는 입장보다는 당하는 입장이 더 많이 있죠. 그래서 준비를 했어요. 예문을. 他最近被炒鱿鱼了。他最近被炒鱿鱼了。 <clears throat> 他 그는 最近 최근 그는 요즘에 최근에 被 이제 당할 피자 그래서 당한 거예요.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당하다. 뭘 당하다? 炒鱿鱼了 완료. 그래서 그는 최근에 해고당했습니다. 라는 또 슬픈 문장이네요. 제가 이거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예문들이 다 조금 우중충한데요. 이해해 주세요. 그 다음 단어 吹牛吹牛吹는 불다, 牛는 소자. 그래서 직역을 하면 소를 불다 같아요. 또 이건 또 무슨 뜻인가 하는데 허풍을 떨다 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생뚱맞죠, 역시나. 그래서 예전에 아주 과거에서는 이제 뭐 술이나 물 이런 거를 담는 주머니 있죠. 그런 거를 양이나 돼지 이 두 동물들의 가죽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근데 소는 굉장히 비쌌겠죠. 소가죽으로 하면. 근데 어떤 사람이 나는 이거 吹牛 소 가죽으로 이렇게 후 불어서 만들었어 라고 허풍을 떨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吹牛 허풍을 떨다. 이러한 단어들은, 이러한 관용어들은 회화에서도 많이 쓰이지만 특히나 HSK 5급, 6급에서 듣기에서 굉장히 많이 쓰여요. 뜻을 무조건 아셔야겠죠. 근데 배경을 알면 외우기 쉽습니다. 그래서 예문은 不要吹牛了,不要吹牛了,不要什么什么了, 뭐뭐 하지 마라, 吹牛 하지 마세요, 허풍 떨지 마라는 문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단어 碰钉子,碰钉子. 碰은 부딪히다, 钉子는 이제 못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관아나 뭐 황궁 같은 데에 보면 이제 대문 같은 데에 못, 동으로 만든 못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었어요. 대문에 고정을 시켰죠. 그래서 예전 서민들, 뭐 백성들이 어떠한 힘든 일이 있으면은 내 힘듦을 토로하고 이걸 해결해 달라라고 해서 관아에 많이 가서 이제 토로를 하는데 그때 그 당시에 관료들이 만나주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문 앞에서 이렇게 막힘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앞에서 내 억울함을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문도 들어가지 못하고 문 앞에서 머리를 그 문에 박혀있는 못에다가 머리를 박으면서 억울하다 이러면서 했다는 데서 유래가 됩니다. 그래서 난관에 부딪히다, 뭐 좌절에 부딪히다, 뭐 이런 것들 어려움을 겪다도 의역하면 될 수 있어요. 난관에 부딪히다. 그래서 我碰钉子了,我碰钉子了. 나는 난관에 부딪혔어 라는 표현으로 뭐 취업 준비를 하는데 계속 두드리는 데마다 다 실패를 해요. 그래서 그럴 때 쓸 수 있는 말이죠. 이번에 넣은 곳 어떻게 됐어? 我碰钉子了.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네요. 역시나 시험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특히 듣기에서 많이 나와요. 그 다음 여덟 번째 단어 大手大脚,大手大脚. 大는 큰 대자예요. 手 큰 손과 大脚, 脚는 발, 큰 손, 큰 발. 그래서 한국에서도 조금은 비슷하게 쓰이는데 큰 손이라고 하죠. 물론 의미는 정확한 뜻은 다르지만 <clears throat> 큰 손과 큰 발로 돈을 굉장히 펑펑 헤프게 쓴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花钱大手大脚,花 쓰다, 钱 돈을, 花钱 돈을 쓰는 게 大手大脚 합니다. 돈을 아주 물 쓰듯이 펑펑 써요 라는 표현입니다. 많이 써요. 그 다음 비슷하게 아홉 번째 단어 开门见山,开门见山. 开门 문을 열다, 见 보다, 만나다, 山 산을. 그래서 문을 열자마자 산이 보이는 거예요. 거리가 길지 않죠. 바로 직접 볼 수 있는 거예요. 열자마자 보는 거기 때문에 뜻은 단도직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开门见山的说吧.开门见山的说吧.开门见山은 아까 단도직입적이다 라는 표현이었죠. 이 땅지자를 붙이게 되면 부사화 시킨다라고 했었네요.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부사화 시켜요. 단도직입적으로 어떻게 한다? 说 말한다. 바. 권유 제안도 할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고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开门见山的说吧. 이렇게도 많이 쓰이네요. 그 다음 10번째 단어. <clears throat> 죄송해요. 笑面虎,笑面虎.笑는 웃다, 面 얼굴 난면자죠. 웃는 얼굴이네요. 그 다음에 虎는 호랑이. 그래서 웃는 얼굴 호랑이, 웃는 얼굴의 호랑이일까요? 이거는 앞에 얼굴은 웃고 있는데 뒤는 이제 호랑이 뭐 이렇게 으르렁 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뜻이냐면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을 뜻합니다. 무섭죠? 그래서 예문은 他是个笑面虎.他是个笑面虎.他 그는 是입니다 하고서 바로 양사가 나왔는데 숫자 2가 생략된 경우에요. 소개성에서는 他是个 이 是个의 형태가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는 어떤 사람이다. 他是个笑面虎. 그는 앞뒤가 다른 사람이야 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11번째 단어 开夜车,开夜车, <clears throat> 开车에서 여기에서 이제 开车는 운전을 하다예요. 차를 운전을 하다인데 여기에서 车는 그냥 车가 아니고 夜车해서 밤차, 밤야자랑 써서 밤열차, 야간열차, 야간열차를 운행을 하다. 무슨 뜻이냐면 밤을 새다라는 표현입니다. 근데 특이한 경우는 이 단어는 밤을 새는 경우가 공부를 하면서 밤을 샐 수도 있고 막 놀면서 샐 수도 있죠. 이 경우에는 공부나 일 같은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놀면서 밤새는 거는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예문이 他经常开夜车,他经常开夜车. 그는 经常 자주 늘 항상 그는 늘 开夜车 합니다. 밤을 셉니다. 라는 표현. 그 다음 12번째 단어는 抱佛脚,抱佛脚.抱는 안다, 佛脚는 佛 불상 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처 할 때 그 부예요. 佛. 부처의 脚, 발. 부처의 발을 안는다라는 표현으로 그동안 준비를 하나도 뭐 시험이 있어요. 시험이 있는데 그동안 준비를 하나도 안 하다가 이제 당장 내일이 며칠 뒤가 당장 시험이에요. 그때서야 비로소 막 부처님 다리를 막 껴안고 막 부여잡고 뭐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한다는 데서 유래가 됐어요. 그래서 벼락치기를 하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 딱 정의할 수 없는 표현인데 그동안 뭐 어떠한 사람이나 일에 대해서 안중에도 없다가 신경도 하나도 안 쓰다가 자기가 아쉬운 상황이 됐을 때 갑자기 抱佛脚 한다라는 표현이 또 될 수도 있어요. 자기 뭐 평상시에는 신경도 안 쓰다가 자기 아쉬우니까는 抱佛脚 하는구나 뭐 이런 표현으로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예문으로는 临考试抱佛脚,临考试抱佛脚. 临 뭐뭐에 임박하다, 임하다, 뭐에 임박하다, 考试 시험, 고사. 그래서 시험에 닥쳐서야 抱佛脚 벼락치기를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단어가 많아서 조금 말이 빨라요. 그 다음에 13번째 표현은 好的不能再好了.好的不能再好了. 이 문장을 보게 되면 글자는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근데 好도 막 몇 번 들어가 있고 막 不能 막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되게 좋은 뜻인지 나쁜 뜻인지 해석이 될똥 말똥 하는데 핵심은 앞에 이 두 글자죠. 好的 좋은 정도가 어떤 정도인지가 뒤에 구체적으로 나와요. 不能 뭐뭐 할 수 없다. 再好了.再는 다시 제자로 여기서는 다시 어떤 행동을 반복한다라고 쓰인 게 아니고 더 나아가서, 근데 앞에 不가 있어서 더 이상으로 쓰입니다. 더 이상 뭐 할 수가 없다. 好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다라는 표현은 최고로 좋다라는 표현입니다. 최고다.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는 표현으로 역시나 많이 써요. 好的不能再好了. 좋은 말이죠. 그 다음에 14번째 관용어 两口子,两口子, 两 둘이죠. 口子는 입구자예요. 입이 두 개래요. 그래서 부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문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他们两口子经常吵架。他们两口子经常吵架。他们 그들, 两口子 부부는, 걔네 부부는 经常 늘 吵架 합니다. 吵는 시끄럽다 할 때 吵고 架는 다툼을 나타내서 시끄럽게 말로 막 싸우는 거예요. 막 몸싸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 부부는 자주 싸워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15번째 단어도 <clears throat> 관용어도 많이 쓰이는 거. 拍马屁,拍马屁. 拍는 두드리다, 马屁 말 엉덩이, 말 엉덩이를 이렇게 두들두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아첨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예전에 몽골족들 같은 경우 말을 다 갖고 다니죠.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 말이 좋을 때 막 말 엉덩이를 두드리면서 말 좋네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칭찬을 하는 데서 유래가 된 표현입니다. 아첨하다라는 표현. 그래서 예문도 어렵잖아요. 别拍马屁了,别什么什么了,别拍马屁了. 뭐 하지 마라. 别什么什么了.拍马屁 하지 마세요. 아첨하다, 뭐 아부하다, 아부하지 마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16번째 관용어는 광, 광, 이성으로 누를 황자, 노랗다 색깔 할 때 저희 배웠었죠. 근데 이거는 한국에서도 쓰이는 표현이에요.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아, 황됐어, 황됐다 이런 표현 들으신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허사가 되다, 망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这件事黄了，这件事黄了，这件事 이 일黄됐어了, 黄了, 이 일 허사가 됐어, 일 망쳤어 라는 표현으로 쓰네요. 이 색깔, 이 노란색은 황색은요, 긍정적인 뜻이 황금 말고는 사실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17번째 단어 泡汤,泡汤. 泡는 이제 거품, 그 다음에 탕은 탕이죠. 그 국물 요리할 때 뭐 매운탕 뭐 이런 거 할 때 그런 탕을 나타내기도 하고 온천탕을 나타내기도 해서요. 기본 뜻은 국에 밥을 말아 먹다라는 표현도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온천탕 같은 데 몸을 담그다라는 표현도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무슨 뜻이냐면 물거품이 되다. 역시나 비슷하게 뭐 허사가 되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겠죠. 물거품이 되다. 그래서 计划又泡汤了.计划又泡汤了.计划 계획이 又 또자 또 뭐 됐다. 泡汤 됐습니다. 물거품이 됐습니다. 허사가 됐습니다. 라는 표현이네요. 그 다음 18번째 단어 관용어 第三者,第三者 제3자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제3자의 입장에서 보면 할 때도 쓰이고요. 여기서 관용어로서는 어떻게 쓰이냐면 내연남, 내연녀를 뜻합니다. 삼각관계 표현할 때 이제 쓰는데, 그래서 예문은 我爱人有第三者.我爱人有第三者.我爱人 내 爱人 같은 경우는 애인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배우자예요. 내 배우자가 有 있어요. 第三者가 내연 남인지 이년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19번째 표현도 많이 쓰이는 거. 便宜不好货，好货不便宜。便宜没好货，好货不便宜 해서 앞뒤가 형태가 단어가 똑같은데 순서만 조금 바뀌었죠. 便宜 싼 거는 싸다죠. 근데 주어 자리에 들어가서 싼 것은 没 없다, 好货가 없어요. 좋은 货 화물할 때 화자예요. 물건. 그래서 싼 것은 좋은 물건이 없고요. 그 다음에 好货 좋은 물건은 不便宜 싸지 않습니다. 저희 이거를 한국에서 뭐라고 하죠? 싼 게 비지떡이다 라는 표현으로 많이 써요. 한동안 HSK 5급에 듣기뿐만이 아니고 독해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20번째 단어 관용어 泼冷水,泼冷水. 泼는 물을 끼얹다요. 冷水 어떤 물이죠? 냉수, 냉수를 끼얹다? 똑같아요. 찬물을 끼얹다. 그래서 不要泼冷水 뭐 하지 마라. 泼冷水 찬물 끼얹지 마 라는 표현이네요. 그 다음 몇 개 안 남았습니다. 21번째 단어 吃鸭蛋,吃鸭蛋, 吃 먹다, 鸭蛋을 먹는데요. 그 오리, 蛋, 알, 오리알을 먹다라고 해서 오리알이 동그랗게 숫자 0자랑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오리알을 먹다라는 표현은 빵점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他这次考试又吃鸭蛋了. 他这次考试又吃鸭蛋了. <clears throat> 죄송해요. 그래서 그녀는 这次考试 이번 시험에서 又 또 吃鸭蛋了. 빵점을 받았어 라는 표현으로 쓰이는데, 그래서 한국에서 시험 전에 미역국 안 먹는 것처럼 중국에서도 시험 전에 오리알을 먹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22번째 관용어, 이거는 다 들으면 아실 것 같아요. 太阳从西边出来,太阳从西边出来. 太阳 태양이 从 뭐뭐에서 어디에서 西边 서쪽에서 出来 나오다. 그래서 해가 서쪽에서 뜨다라는 표현입니다. 평상시와 다를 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23번째 단어 我那位,我那位,我 내, 那位 그분, 내 그분이라고 해서 배우자를 표현할 때 쓰는데요. 우리 집 사람, 우리 집 그이 이런 식으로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我那位现在不在家.
我那位现在不在家. 우리 집 그 사람 现在 지금 不在 어디 어디에 없다. 家에 없다. 지금 집에 없어요 라는 표현. 그 다음에 24번째 不放在心上.不放在心上.不放한대요. 放 놓다예요. 어디에 在 어디에 心上 마음에 두지 않다, 개의치 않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什么事都不放在心上.什么事都不放在心上. 그래서 모든 일을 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 모든 일은 다 개의치 않아, 신경 쓰지 않아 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세 개 남았네요. 铁公鸡,铁公鸡 해서 铁는 철이고 公鸡는 그 수탉인데요. 철로 된 수탉이네요. 그러면은 단단하겠죠? 털을 뽑을 수 있을까요? 뽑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털모자 마오랑 저희 돈을 세는 단위의 마오자가 같기 때문에 발음이 같아서 물론 글자도 같고요. 거기에서 이제 유래가 된 건데요. 그래서 털로 돼서 깃털 하나도, 털 하나도 뽑을 수가 없다라는 표현에서 유래가 됐어요. 그래서 구두쇠. 그래서 人们都叫他铁公鸡.人们都叫他铁公鸡라고 합니다. 人们 사람들이 또 모두 叫 부르다 他 그를 뭐라고 부른다? 铁公鸡라고 불러요. 구두쇠라고 불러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26번째 관용어는 铁가 이제 똑같이 쓰였어요. 铁饭碗,铁饭碗, 铁 철, 饭 밥, 碗 그릇 해서 철로 된 밥그릇이죠. 저희 한국에도 똑같은 표현이 있어요. 철밥통. 어떠한 일, 업무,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있을 때 철밥통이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절대 잘리지 않는 그런 직업들 있죠. 그런 거를 표현할 때 씁니다. 중국도 똑같이 쓰네요. 그래서 铁饭碗的工作有哪些?铁饭碗的工作有哪些?铁饭碗的 철밥통의 工作 일은 有 있다 哪些 어떤 것들. 그래서 철밥통 일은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라는 표현이네요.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鸡蛋里挑骨头.鸡蛋里挑骨头.
鸡蛋 계란 里 안에서 계란 안에서 挑는 어떤 걸 선택하다 고르다라고 해서 뭐 골라내다 찾아내다라는 표현도 있어요. 막 이렇게 하면서 뭘 골라내다 骨头 그 뼈예요. 그래서 계란 안에서 뼈를 찾아낸다? 이게 결국엔 무슨 말이죠? 뼈가 있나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기어코 찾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결국엔 무슨 뜻이냐? 트집을 잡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他这样说是鸡蛋里挑骨头. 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这样说是 뭐다? 鸡蛋里挑骨头. 계란 안에서 이거 뼈 찾아내는 거야. 트집 잡는 거야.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늘 관용어 조금 길었는데요. 많아서 말이 좀 빨랐죠. 27가지 관용어를 해봤습니다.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들 준비해봤네요. 재밌는 관용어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재밌었는데. 好，今天我们说到这儿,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大家都辛苦了，拜拜。